건가요?
아니 꼴랑이 아이디 뭐냐고.
나도 퀴즈 할 줄 아냐? 모르는 것 같은데. 크라고 보냈다가 밴당했다 유유.
아니 무슨 차단을 해요. 강제퇴장 없고 메시지 없는데.
근데 존나 웃긴 게 왜 싸웠냐고 물어보면 대답하기 존나 짜쳐서 말 못함.
에?
크크크크크크크크.
살짝만 놀려도 학창시절 PTSD 와서 발작한 듯 크크.
해줄 이상은 팬입니다.
초기에 이 병신 새끼들은 먼저 굴른 재수기엠이 잘못했다고 하네하 뭐 자나때 나가고 양지 진출해서 무시해도 된다 이거네.
역시 남 싸움 구경이 진짜 존나 재밌네. 크크크. 지금 콧구멍 벌렁벌렁 하면서 광대가 안 떨어지는 중. 크크크. 시발 너무 행복하다 진짜. 크크크크크크크크.
점 3개요.
양지가 보려 했지만 자나테 나가자마자 치부 드러내고 방송 망할 것 같으면 기역치읒 크크.
있네요.
가족후 오늘 다 이겨서 나머지 알바노.
뭐 어쩌라고.
애초에 1차 11원부터 싹수가 보였지. 그 퉁구이가 족병신이긴 해도 똥쟁이 조차꽃 때부터 밀어줘서 방송 다 키워준 놈인데 대가리 좀 크자마자 칼 꼽은 게 똥쟁이임 크크.
이게 그건지 몰랐지.
말랑 말랑 말랑은 물대습 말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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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물.